빨간 포도.
야, 빨강 포도야?
딸기 먹어.
딸기 먹어. 기차가 과일을 가득 싣고 왔대. 칙칙폭폭. 자, 루피 집으로 배달 갑니다. 시장에서 루피가 이렇게 장을 봤어, 노아야. 마트에서. 자, 칙칙폭폭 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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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피 집으로 출발. 자, 배달 왔어요. 뿌뿌. 아, 우리 배달이 왔나봐. 자, 크롱 딸기도 먹고. 우리 식탁이 너무 좁네. 식탁을 좀 더 넓혀볼까? 식탁 큰 걸로.
식탁.
자, 딸기도 먹고. 어어.
먹고.
포도도 먹고. 브로콜리랑 토마토도 먹어야 해. 얘들아, 골고루 먹어야지 건강해져.
당근은 없어.
당근?
당근은 나도.
좋아, 이 기차는 그럼 치우자. 이거는 뭔가 방해.